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신용회복에는 연체일수에 따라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으로 구분이 됩니다. 신용회복위원회 협약사항과 신용상담사 교재 어디에도 안 나오는 내용인데, 자동차 담보대출 또는 할부금이 월 50만 원을 초과하면 신청 거절됩니다. 차량을 처분하거나 할부금을 50만 원 미만으로 조정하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채무자가 소유하는 차량 시세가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접수가 거부되고, 2천만 원 미만이라도 벤츠, BMW처럼 있어 보이는 차 같은 경우도 신청이 거부됩니다. 자동차 담보대출이 있어도 이제 차감하지 않는데, 자동차 시세가 2천만 원이고 담보대출이 2천만 원이 있어서 재산가치가 0원이라고 하더라도 신청은 거절됩니다. 신청 기준 채무자가 차량 3대를 보유하고 있다면 한 대는 반드시 처분을 해야 됩니다. 차량이 10년 이상 됐다고 하더라도 한 대는 꼭 처분을 해야 됩니다. 채무조정 신청 시 재산을 평가하는데, 평가 대상은 자동차, 부동산, 그리고 예금, 집 또는 사업장 임차 보증금과 배우자 재산의 50%입니다. 채무가 1억 원인데 배우자 통장에 2, 3억 있다든지 서울에 거주하는데 다른 지역에 배우자 부동산이 10억 원짜리가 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 이럴 때는 별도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답변을 드립니다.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감사합니다.